선생님.
자, 불어! 이거, 이거 다 불어야 돼. 이거 다 불어야 돼, 이거. 케이크.
은지 손에
아. 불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케이크 돌리지 말라 했지.
아, 괜찮아.
이렇게 해서 해줄게.
똑똑똑.
야! 어! 맛있겠다.
뭐, 아니 뭐 많이 들었던데? 맛있어?
너무 맛있어. 먹자.
좀 견뎌.
듀얼링고 하느라 지금 출발 못하고 있는 이 상황. 멍스르?
멍스르 아니야.
멍스르
마드마드.
저의 생일 브이로그 시작인데 제 몰골 어떠신가요?
아니면 에너지바 먹을래? 완전 쓰러져. 편지 거기 썼는데.
예! 어때요? 저 어때요?
나 어때요? 너무 이쁘죠? 점점 쥐어 뜯기고 계시는 건가요? 머리.
에이, 그걸 끼워드시면 아니 되죠. 끊어야겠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예쁘니까 다들 오지. 예쁘다.
저러다 엎어지면 웃기겠다. 쎄. 이메디 생일 축하합니다.
약간 스타일 엄마 같아. 어디서 자꾸 치즈 냄새가 나. 예쁘네.
우리가 먹을게.
진짜, 진짜 맛있어.
어제 이거 사러 가다가 백은성 선생님 만나가지고.
이거 또 퍼?
응. 다이소 가는 길에.
야, 같이 가.
사춘기인 아이들한테 주면 딱 되겠다 하면서 그 예쁜 얼굴인가? 그 수분크림. 지금 제일 유리해, 혜림아. 너 정말 장, 잘못하다 다리 내가 그냥 들잖아? 그럼 너 그냥 저기에 받고 그냥 기절인 거야. 맛있어? 다행이다. 나 엄청 서치했거든. 특이한 거 해주고 싶어가지고.
진짜 감동이다. 이렇게 취향을 알고 <laughs> 좋아하는 스타일로 해주는 게.
거기까지만 해.
저 저기 충남. 오늘 진짜 감동이다.
감동 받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감동 받지 마. 너 감동 받으라고 해준 거 아니니까.
이 오빠들하고 잘 붙어서 놀, 놀고 하면서. 다 들어와. 양복 입은 사람은 없었는데.
<laughs> 이렇게 들어와도 돼?
내가 다가와줄게. 세 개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키면 달걀 귀신처럼 나올까?
별 보이나?
별 보러 갈까?
우리 가야지. 혜림이 맨날 생일 기념으로 갔었잖아.
나 소만 있다면
영점 싸움 하고 싶지 않으니까.
우리가 쳐.
아니야, 앉아.
무슨 소리야?
하지만 하기 싫어.
무슨 소리야?
그때 이겼잖아.
그런가?
무슨 소리야, 진짜.
그때 이겼어?
체격줄은 끊어지지도 않아.
그때 우리 고라니 불러와서 이겼어.
아, 맞다. 고라니였었지.
어?
아, 맛있네.
왜?
뭐가 왜야 맛있다는데.
뭐라고 들었어? 아쉽네.
아, 이거?
네, 되게 분노의 집게질이네.
아, 핸드폰 가져가.
진짜 많이 컸다? 우리 시크해. 안 시크한데? 아까 나한테 아이스크림 먹여줬는데? 아까 시켜했던 건가? 뭐라고? 우리미.
어, 우리미가 아이스크림 하나 줬어.
아이스크림 먹여줬어, 이거. 알았다. 차에서 보는 어.
조용히 하라고 매겼나 보다. 계속 떠들어가지고.
우리가 맛있어? 맛있어?
아, 조용히 해.
아, 빨리 주고 보내자. 자,
연기 때문에 밥 먹기 싫어졌어.
저 옆으로 가. 저기 가서 먹어.
옷이야? 옷이야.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너가 먹고 싶을, 그럼 너가 먹고 싶을 때 먹어.
집에 가. 진솔하게 말하는 건데.
절제하고 말해봐. 그래야지 우리가 들어줄 수 있어.
그러니까 나도 보면 너무 이렇게 <laughs> 왜?
미안한데 불 좀 끄자.
내가 그렇게 토로, 토로하면 이제 하나님한테 듣는 시간, 깨닫게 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맨날 그냥 이렇게 토로하고 지쳐서 이렇게 기절 돼버리니까 이게 그냥 내 감정에 무너 말씀을 해주시면서 새롭게 나아갈 이제 힘을 주시는 거지. 되게 잘 먹는다 다들. <laughs> 나는 이렇게 내가 대화를 하는데 한 명도 내 눈을 안 마주치고 <laughs> 대화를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토로하고 응답을 들어야 되는데
왜냐면 그렇게 토로해, 토론은 했는데
지쳐가지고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해서
토로했는데 하나님의 뭔가 즉흥성에 <laughs>
고추 먹었어?
울어 그냥.
싫어. 좀 있는.
응답이 없다고?
진짜 힘들겠지, 엔에프는. 엔에프는 진짜 힘들 것 같아.
근데 난 진짜 미안한데 어느 점이 이렇게 눈물이 나는 점인지 모르겠어.
본인만 아는 거야, 본인만. 근데 엔에프들은 들으면서 같이 운다는 거 아니야? 엔에프들은 진짜 힘들다니까. 감정 소비가 너무 커. <laughs> 언니?
사진 보내달래.
휴지 한 장.
없어, 없어. 갖다 두고.
그냥 힘들 때마다 오늘 일을 생각해. 그러면 눈물이 쏙 들어갈걸? 아니 근데 우리가 혜림이 상황이랑 다르니까 그런 거 아닐까?
그건 맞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조, 조용히 듣고 있었잖아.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줄지 생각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
이거야.
어떡하지?
이거라고. 왜냐면
결국에 또 답을 찾았네.
그게 내 맘처럼 되니?
근데 그 혜림이 상황에서 밤낮 안 바뀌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지.
지, 잘하고 있는 짓이야.
네, 잘하고 있는 짓이다 임마.
아니, 스스로 찾았어.
응, 그럼 됐지. 먹어.
잘하고 있어.
밥 먹어.
이게 뭐?
너 죄인이야 하는데 내가 그럴 때마다 태영이한테 너 죄인.
왜 안 돼?
넌 죄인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거를 옆에 하고 내가 아무리 죄인이어도 <laughs> 계속 울어줘야 돼가지고.
아, S, S, 그니까 계속 울다 웃고 울다 웃고 울다 웃고 이렇게 하고서는
감정 소비가 너무 커.
우리랑 있으면 그래도 평정심은 찾을 수 있잖아.
에스에프들하고 있으면은
근데 그 뭘 느끼는 줄 알아? 내가 감정이 사라져 버리는 것 같아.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이게 점점 막 누가 뭘 해도 아이고 맞아 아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할머니처럼. 진짜 고민인 게 내가 여기서부터 혜림이의 고민 타임으로 넘어가자면 <laughs>
안 죽었는데 아직?
이런 것도 있다.
근데 이런 거 보면 조금
주영이의 고민 타임 이런 거 안 하잖아.
약간 머쓱해 나는. 보고 있으면
이게 배워. 우리가 배워가. 어디 가서 주영이의 고민 타임.
그러고 가서 쥐구멍에 숨어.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과 친해지기 힘들어.
그걸 지금 느낀 거야?
야, 근데 여기는 새로운 사람이랑 친해지기 힘든 세 명인데 너가 <laughs> 여기서 말해봤자 또 그냥 너 고민으로 그냥 되는 거야. 해결도 못 해주고 해결도 못 해주고
나 먹은 거 다 나올 것 같아.
야 진짜 나는 나는 말이야 초등학생 때부터
진짜 근데 미안한데 해결도 못 해주고 공감도 못 해줘. 너 취했어 근데? 내가 말이야? 네?
나 사이다 한 입만.
자연스러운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이렇게 보이잖아? 그러면
사회생활 다시 시작하면 다시 봐.
아, 그래서 말이죠. 제가 최근에도
네.
아니, 해결책 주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너 해결책 달라고 했어? 근데 해결책을 준다면?
차려야지.
자, 아, 시끄러워!
우리 다음
아, 다음 목적지 어딘데요?
그래요.
왜 이렇게 밝아요 벌써?
한강에 차 세워놓고 진솔 토크 해보자.
아니 그 제가 떴어요.
이쁘다.
제가 요새 두 분 거를 뜨고 있거든요, 열심히.
네. 야, 근데 진짜 대단하다.
그니까. 아니 진짜 파는 것 같아.
어, 부드러워. 너니까 소화하지, 진짜.
응, 여기 이렇게.
그러면 짱 따시해서 더워요.
<laughs> 오늘 살짝 덥더라. 야, 나도 이것 봐. 나 덥더라.
어, 네.
아, 나 이렇게 더울 줄 몰랐네.
그러니까 나 이렇게 그분이 부산에서 하는 전국체전 개막식, 폐막식을 이제 참여하게 됐어요.
잘 나온다, 근데. 근데 진짜 알록달록 너무 이쁘게 시켰네.
그러니까 아 망했어.
왜 망했어? 희나가 퍼준 스파게티.
경, 그 밖에서도 그 멍청.
왜? 너무 맛있잖아.
그래?
맛있어.
이거야? 와, 파이랑 기름이 쫙 들어가는데?
공판이라고?
향이랑 기름.
결국엔 널 사랑한다는 말이야. 이래가지고
음.
이러고 이제 웃었지.
밥, 계란 이렇게 어, 하면은 어느 정도 양이 맞아. 그 열네 개가 나오는데.
근데 진짜 너 닮은, 닮은 애를 들고 다니네?
근데 진짜 닮았다.
어머. 짱아.
짜가 크면 희나처럼 되는 거구나.
아, 그럴 것 같아.
진짜 그럴 것 같아.
나는 그냥 찍기.
오늘 룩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오늘 동생룩이야.
아, 동생 거 뺏어 입었대요.
거였나? 오. 여기 앉자. <laughs> 이미 마음에 들었어. 아, 좋아. 괜찮으세요? 괜찮아? <laughs> 무슨 일이었어? 방금 무슨 일?
아, 팔을 부딪혔어.
야, 나 얘 여기에 고추 달고 다니는 줄 알았어. <laughs> 저거 뭐야?
야, 이거 조금, 야, 진짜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야, 이거 꽉 나오는 거야?
여기야? 여기야?
어.
아, 진짜?
응.
네, 케이크가 없네. 오늘 케이크 초 부셔야 되는데.
그니까.
괜찮아요.
아, 케이크 있어야지 줄래.
이뻐, 우경아 뺏어가.
그러니까 나는 이걸 딱 보면서 겨울에 홍천 많이 다녀.
예쁘다.
아, 나 홍천 내려가 살아야겠네.
아니, 너무 괜찮지?
너무 예쁘다.
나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이거 봤을 때.
근데 이거 겨울 그 왜 스웨이드 재질 치마에다가 입어도
나도 마음에 들어.
음,
예쁠 것 같아.
혹시 모르니까.
희나님 음료들인데.
뭘 저어 먹으라는 걸까요?
아, 너 카메라 좀 줘봐. 얘가
저 그 뭐 좀 뭘 저어 먹으라는 걸까요?
어, 빨대 이쁘다 이러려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를? 그 달고나인데.
설탕 그거 엿.
나 설탕 달고나.
어, 엿? 어.
야.
잠깐만요. 저 죄송한데 저 지금 친구한테 엿들었거든요.
이렇게 엿이 있잖아. 그 친구야, 각도를 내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
그 뭐야, 한정 원두로 멜론 그게 나왔어.
아, 맛있겠다.
그게 진짜 괜찮아.
멜론.
근데 처음엔 약간 참외 향 나. 그래서 주로 이제 에이비홀.
희나님? 아, 진짜.
어, 뭐야, 야, 너무 귀엽다.
희나님.
딱 두 개가 있는 거야. 내 거 아닌데? 막 이러는데 희나님 이래서 이러고 또 가가지고 어, 이래서 내가 헷갈린 거지.
어.
아, 난 거짓말인 줄 알았지.
그래서 선교 이후에 어땠어?
선교 이후에?
선교 이후에 제대로 만난 적 없어, 이모.
맞아. 되기 시작하거든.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 무슨 일이 있었지?
무슨 일은 있...
이제 그냥 왜 믿어야 될지 모르겠고요. 그래서 화가, 화가 잔뜩 난 거야.
맞아.
그래서 왜 무슨 일이, 무슨 일이 누가 봐도 있는데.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진짜 개빡치는 거야 갑자기. 막 이 속에서부터 뭔가 막 그래서 막 아!
그럴 때 있어.
이러면서 막 진짜 무슨 그래도 지금 놓으면 안 돼 이래서 몰라요. 그래서 금쪽이를 보내다가
정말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루 터울로 이럴 수가 있지 싶을 정도로. 근데 그날 하루에 잠들려고 할 때 내 하루를 돌아보니까 그게 훨씬 값진 거야. 그래서 아, 이 같은 걸 막 나누면서 막 어제 막 감정이 그렇게 돼서 막 혼자 막 울고 이랬는데
음, 어,
진짜 그래서 그런 거지. 그랬더니
난 완전 공감할 수 있는데.
그치, 그래서 내가 나 내일 엔에프 친구들 만나는데 <laughs> 걔네들은 내가 말만 하면 바로 울 건데 내가
어, 나 진짜 백 퍼센트 공감이야.
어, 설교를 하고 그랬었거든. 그게 처음에 아, 믿음의 태도 몇 가지.
진짜 근데 화면에서는 키가 진짜 똑같다.
저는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아니, 이렇게까지 올라가 있는데?
아트팍.
아, 맛있겠다. 오백 원짜리 좀 넣어.
우리
그 큰 브루스타.
전기따.
어이 무서워. 어이 떨어질 것 같은데.
그냥 바로 해, 빨리.
어, 응, 세로로.
떨어지기 전에.
하나, 둘, 셋, 넷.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쓰는 거라고?
이렇게.
아니, 이거 보라가 맞을 것 같대. 그래서 자기가 고른 거야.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쓰는 거야?
아니, 뒤로 써야 되지 않아?
이렇게 쓰는 거야?
<laughs> 뒤로 쓰는 거겠지. 뭐.
이거 뭐 생일 꽃갈 모자. 꽃갈 모자 내주시는 건가? 어때?
그러면 다른.
야, 이모 썸네일 생겼다. 이모 썸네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길게 쓴 거 아니야?
쓰는데 아까 네가 자꾸 들어와가지고 숨기느라고. 아, 그림도 그렸네?
아, 귀여워.
이현아, 이모 진짜 대박이네.
괜찮네.
이모 하와이 한번 갔다 올게.
빨간 동그라미 그려 너의 생일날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매일 고민 to you.
어머나. 어머나.
어, 감동이야.
빨간 동그라미 그려 너의 생일날 어떤 걸.
보내줘, 이모한테. 카톡으로 보내놔줘.
근데 왜 이렇게 잘 만들어?
이거 뭐.
자기야, 그거. 오늘은 수원에 갑니다. 예. 근데 지금 많이 늦었어요. 들어갑시다.
떨어뜨렸나 봐요.
어디다?
내가 봤을 때
그
옆?
쉽지 않네.
빨리 조절한 거 봐. 한 번에 잘라야 돼.
어? 엄청 담백하다. 애기 우유 같은데?
섞어 먹으랬잖아. 오, 맛있겠다.
와.
드세요, 엄마.
왕, 맛있겠다.
이게 앞접시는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귀염뽀짝하게 생겨가지고.
와, 오픈! 이게 바로 오픈 샌드위치.
어, 저, 저, 어, 어. 달달하죠?
음.
그냥 집에서.
구나, 얘는.
어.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앉아서 찍자, 그럼.
그럼 여기 큐브 먼저 가볼까?
그래.
사람 없으니까.
아이. 어, 헐. 바쁘다, 바빠.
아, 여기 엽서 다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전선생님 스타일.
Happy birthday to you.
좀만 위로 찍어주세요. 어? 이게 쬐까맣게 나오네.
뚫은, 뚫는 거구나.
어, 뚫으신 거야.
어, 멋있어요.
작품의 세계는
<laughs> 너무 멋있어.
제가 가죽공예 한 지가 지금 사십삼 년 됐거든요.
아, 그게 맞네요.
선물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 찍고 있었어. <laughs> 이 난리 핀 걸 안 찍고 있었다고.
접어라.
아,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
만 원이야. 도전해봐. 독설이 있다고.
왜요? 뭐, 그 죽은 자의 물건이요?
그럴 수도 있고 뭐가 깃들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거 나 좀 잘 어울리지 않아? 이, 이거는? 아닌가? 알겠어. 아이, 죄송해요.
혜리, 혜림이 화이팅.
우편 배달 되죠?
<laughs> 어? 괜찮은데 이런 맨투맨?
속설이 있어.
알았다고. 엄마 알겠다고요. 어?
빈티지.
<laughs> 희나 스타일이긴 해.
빈티지.
<laughs> 알겠어. 알겠어. 멍줄.
문지르. 어, 여기 좀
멍줄. 사진 찍어줄까? 아이, 전도사님 뭘 아시네. 포즈를 엄청 잘 잡아. 얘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카메라 빨 좀.
될 것도 없지. 난 잘 돼, 진짜. 아, 이거 <laughs> 미쳤네. 이거 사진 찍어주면 안 돼? 아이씨, 너무 웃기다. 아, 나 이거 다 사고 싶다, 진짜.
네, 전도사님한테 보내야겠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해야지. 이거는 그 자체만으로도.
아, 힘들어. 아이고, 덥다.
어떻게 제일 덜 보면서.
<gasps> 너무 예쁘지? 저쪽으로 가보자.
일로 와봐요.
아, 저 키 안 보이잖아요.
내, 내
일로와, 일로와, 여기 보여. 우와.
아, 이게 카메라가 올라갔는데?
내놔.
그래. 따뜻하다. 아, 저 말고. 아, 본인이요? 네, 이, 맞아. 짜증나는 거. 아, 진짜.
수원 여행 끝.
인천 갔을 때.